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슈퍼 갤럭시 응징 모드 전개!
와, 이걸 이겨?
철릭을 가져오라.
DeepLoL 사이트가 정식으로 출시했다고 해가지고 저는 보통 챔피언 눌러가지고 빌드 같은 걸 많이 봅니다. 그냥 정복자밖에 없어요. 최근 룬에. 룬 선호도는 정복자가 제일 높습니다. 이게 장인들 보면은 난입도 간간히 쓰네요. 이게 구울 메커니즘이 바뀌어가지고 정복자랑 난입이 구울만으로 터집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어떤 룬이 많이 쓰이는지 저도 참고용으로 간간히 보니까 데이터 같은 거는 여기서 획득하면 좋겠네요. 상대는 럼블.
향해 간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소나기가 느껴지나?
퍼스트 블러드.
아싸.
한때 군도고 하지만 넌 죽을 목숨이다. 널 묻으러 왔다.
정열의 발사!
이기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를 믿는 내가 최강이다!
이제 네 차례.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정복자가 초반에 이래서 좋다니까.
저주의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오케이, 뼈방패.
정열의 발사! 슈퍼 갤럭시 응징 모드 전개!
저승이 기다린다. 앞다투어 맞이해라.
그냥 다음 웨이브까지 밀고 유충으로 빠르게 틀자.
내가 시작이자
응, 내가 가줄게. 공 쓸 텐데.
터보 슈
학살 중입니다.
좋지. 책을 하나 더 할 수 있겠다.
물질적인 세상에서 물질 당당한 일을 하는 거다.
아, 팔 분 월식은 귀하네. 근데 이게 짜오가 올 수도 있거든요, top에.
이 전부 말이지.
그냥 이 라인 밀려주자.
발사!
어디 함께 해보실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뭔가 올 것 같더라. 오, 밑에서 이득 많이 봤다.
전기 맛 좀 봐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터보 슈클 로켓!
학살 중입니다.
나를 믿는 내가 최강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게?
투나 방어막!
전장의 지배자.
샤. 아, 좋아요.
더블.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널 향해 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는 기억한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슈퍼 갤럭시 응징 모드 전개.
와, 이걸 이겨? 지지? 와, 럼블을 맞딜로 그냥 발라버리네. 다 맞고 싸웠는데 이 정도면 뭐. 요릭 던지는 거 맞추기 어려운 편인가요? 싸우다가 상대가 너무 진입하거나 너무 빼는 타이밍이 있거든요. 근데 그게 보통 언제냐면 스킬 다 썼을 때. 그러니까 처음에 맞추고 시작해야겠다라는 걸 버리고요. 형 Q로 싸우다가 상대가 더 들어오거나 더 뺄 때 E를 맞추면 좋아요. 상대는 아트록스네요.
우리는 무덤을 향해 간다.
네, 대시 Q 거리를 계속 줍니다.
그걸 되돌리려 노력하고 있는
요렇게. 와일로.
이제 네 차례다.
까비.
저승 저주의 표식을 남겨주지.
정비하자.
네 살점은 곧 흙으로 돌아가겠지.
라인 빠르게 밀죠. 유충 가자. 그 빅 웨이브 박아가지고 세 개 다 먹을 수 있어요.
저주의 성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떨어져 나가는 살점 다시 붙어 일어서리.
여기까지.
가서 마음껏 취해라. 야! 무덤을 파야 해.
제가 맞을게요 그냥.
이 현실은
아군이
아니 뭐야.
끔찍. 널 함께 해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몰락하주하게 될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해.
학살 중입니다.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군도의 폐허가 다시 일어나 널 강타할 구원은 이미 늦었다.
잡을 수도 있겠다. 월식 터지면은. 아 까비.
습니다.
저승의 소나기가 느껴지나?
바로 쭉 올라올 줄 몰랐네.
왕의 동맹들은 함께 몰락의 길을 걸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커트.
저주의 성채 손끝에 종말을 선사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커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트록스 지는데? 월식 터지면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대하게
아, 지지.
이런 것.
<laughs> 마녀 왜 이렇게 웃기냐.